자, 오늘 라면 얘기를 드릴 겁니다. 라면 얘기인데 어, 육십 년 만에 돌아온 맛이 있어요. 어, 이미 또 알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어, 요 이야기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하게 트렌드적인 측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삼양식품이 삼양 일구육삼이라는 라면을 출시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어, 육십 년 전에 삼양라면이 추구했던 그 맛을 다시 가지고 온 거고요. 어, 조금 더 가까이 생각하면 삼십육 년 만에 우지를 활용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패키지 자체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헤리티지를 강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일구육삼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가시성 좋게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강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뒤에 가면 말씀드리겠지만 요게 좀 프리미엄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좀 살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천구백육십 년대의 라면 유탕 처리 방식을 재해석해서 적용을 했다라는 거고요. 동물성 기름인 우지와 식물성 기름인 팜유를 이제 혼합해서 활용을 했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 우지가 삼십육 년 전에 파동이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삼성이 아니라 삼양식품한테는 굉장히 좀 아픔이었는데, 어, 이후에 그게 별 문제가 없다라고 다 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큰 상처로 남았죠. 어, 어떻게 보면 그 상처를 현 시점에서 이제 마주하고 정확하게 이제 해결을 하고자 하는, 예, 그런 의지가 좀 들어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삼양 브랜드를 통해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프리미엄 미식 라면입니다. 그래서 삼양라면보다는 가격이 좀 비싸요. 뭐 너무 비싸서 이게 접근도 불가능하다 이런 정도는 아니지만, 어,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어쨌든간 프리미엄 라인에 해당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양라면이 이렇게, 어, 육십 년 만에 이 예전 맛을 다시 들고 나온 이 이유, 레트로에 해당을 하겠죠. 제가, 어, 요즘소비트렌드 이공이육이라는 제 책에서, 음, 레트로를 상당히 좀 리스크를 줄이는 전략 중에 하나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레트로라고 하면 과거에 우리가 잘 됐던 코드를 대부분 다 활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인사이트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소비했던 소비자들도 분명히 있어요. 너무 옛날이면 그게 세대를 건너뛰어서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고 한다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있었던 소비자들이 현 시점의 소비자들한테 전해줄 말도 있어요. 이야기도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 그 많은 어떤 상황들을 봤을 때 생경함을 바탕으로 새로운 경험을 주는 것도 물론 좋은 일이고 멋진 일이겠지만, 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익숙했던 것들을 활용해 볼 필요가 있을 거거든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네, 인사이트도 있고요, 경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 경험에 공감했던 소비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소통하기가 편하다라는 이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이제 감성적인 부분이나 감정적인 부분을 좀 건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어, 기존에 소비해봤던 사람들은 반가움을 먼저 느끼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감정도 확보된다라는 거죠. 아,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네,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선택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브랜드와 이 기업들이 이 레트로 잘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옛날 거를 그냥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항상 현대적인 재해석이 가미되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뉴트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그런 중요한 요소들이 결합이 되면서 어, 상당히 좀 기업한테는 아주 좋은 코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활용하는 부분들은 점점 좀 많아질 것 같다. 아, 그리고 어, 많아지진 않더라도 계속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는 제가 이 제품이 삼양라면의 그 삼양 브랜드를 달고, 그쵸? 네, 나오는 프리미엄, 어, 미식 라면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착안한 프리미엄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기존에 있었던 삼양라면보다는 조금 비싸요. 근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뭐, 어우, 이건 너무 비싸서 못 먹겠는데 이 정도는 아니에요. 어쨌든 조금 더 높은 가격대의 제품을 출시하는 건 프리미엄 브랜딩에 해당을 하는데, 중요한 건 늘 저한테 똑같은 질문을 주십니다. 요즘 가성비 시대인데 이거 프리미엄 맞아요? 자꾸 물, 말씀을 주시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네, 프리미엄 상관없어요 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관심 있는 사람은 상관없어요. 그렇죠? 예, 어느 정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어, 그래? 그런 스토리가 있단 말이지 라고 해서, 예, 공감한 사람들은 당연히 경험해보고 싶겠죠. 그리고 그 경험이 의미 있었다고 한다면 이 정도는 괜찮은 거예요. 즉, 이 프리미엄을 막 명품, 너무 비싼 가치 이렇게 해석하실 필요가 없고요. 기존 선택보다 조금 더 나은 선택, 혹은 기존보다 조금 새로운 선택으로 정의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정도의 브랜딩에서는 충분히 공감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특히나 뭐 오늘의 경우는 나는 라면을 너무 사랑해서 라면은 다 먹어봐야 돼 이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이런 영역 말고 우리가 좀 더 취미에 해당하는, 관심사에 해당하는 영역은 어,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다른 데 아껴서 한정판 사시고 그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이라는 단어는 그렇게까지 너무 어렵게 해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삼양라면의 어, 천구백육십삼 요 사례도 그렇고요. 자, 오늘 삼양 천구백육십삼 사례로요, 간단하게 두 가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근데 상당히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나간 것 같아요. 간단하지만요. 아, 요 얘기들 꼭 한번 돌아보시고요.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 필요하시면 저 불러주시면 가서 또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